그러면 내가 편집할 때 이렇게 요만큼 쓰고 이 중간은 어떻게 돼? 걷어내고 요것도 쓰는 거지. 그리고 화면을 나타나게 하려면은 여기서 띵띵띵 다섯 번 나타나겠지. 같은 인물이. 찍은 건 어떻게 찍었어? 이렇게 얘가 이동해! 그러면 이동하겠지. 또 이동해! 그러면 이렇게 이동이 되겠지. 그러니까 어려운 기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 개념을 알고 편집의 개념을 알고 촬영하면 다 단순하지만 어려운 작업, 시간도 오래 안 걸리는 작업이거든. 촬영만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거는 이제 편집이라는 개념을 좀 알고 있으면 내가 기획이나 이런 게 더 넓어질 수 있다는 얘기, 스펙트럼이 넓어질 수 있다는 거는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영상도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다가 일로 가서 앉아. 저리로 가서 앉아. 그런 거지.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퍼렇죠? 그 부분만 돼 있는 거잖아. 보이죠? 오린 거야. 카메라가 똑같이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거잖아요. 결국은 방법은 똑같다. 기획을 이런 모임에 와서 자기 기획된 게 잘 됐는지 객관적인 평가는 본인이 할 수는 없어요. 누군가 해주는 게 피드백을 주고 하는 거는 이런 모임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거 같은 것도 보시면은 원래 원본이 이거예요. 색깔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색깔 작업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일반 갤럭시도 그렇고 보면 이게 써 있어요. 예, 더보기에 뭐 하이퍼랩스라고 있습니다. 몇 배속으로 찍을지 설정한 다음에 여기 보니 세팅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통 45 정도. 그러면 이렇게 얘가 바로 찍지 않고 시간 지나면 알아서 착 그걸 나중에 플레이하면은 타임랩스 촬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원래는 타임랩스라는 걸 쉽게 말하면 이렇게 돼. 3시간이면 3시간 내내 찍으면 돼, 그냥. 근데 3시간째 영상 엄청 데이터 많이 차지할 거 아니야. 그렇죠. 비효율적이잖아. 어두운 밤에서 해 뜨는 장면까지 영상을 그럼 6시간이 걸리는 6시간 동안 카메라를 레코드를 누르고 있어? 말이 안 되지. 전문용어로 인터벌 촬영이라 할 수 있는 거야. 인터벌. 간격을 두고 촬영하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알아야 기획이 넓어지지, 모르면은 내가 생각한 고정관념의 테두리에 갇힐 수밖에 없지 않느냐. 다국어를 만약에 영어로 했을 때 해놨나요 혹시? 그러면 제목은 다 영어로 나오잖아요. 이것도 바꿔놔야 돼요. 글로벌 하신다 그러면. 외국 애들이 봤을 때는 한글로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이런 것도 스튜디오 들어가셔서 자막 여기 언어 설정을 추가해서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영어 쪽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내가 미리 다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파파고 통해서 그나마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래야지만 내 영어 버전을 봤을 때 내 메뉴의 제목이 영어로 나오는 거야. 뭐 하실 의향이 있으면 해놓은 게 나쁘진 않다. K컬처가 유용하니까 그런 것도 기획 단계에서 잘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 않나.
썸네일이 빨간색이 뭡니까?
아, 그런 거예요?
상승 곡선 빨간 건 알겠는데 진짜 가독이 하나도 안 되잖아. 이거 글씨 보여요? 노트북에서도 안 보이는데 이거 큰 TV니까 보이는 거야. 모바일에서 보입니까? 절대 안 보입니다. 이거. 자막 폰트가 너무 볼드해. 또 두껍다는 얘기죠. 자막은 강약이 있어야 되는데 강약이 너무 없다는 것도 있고 다 온통 빨간색이야. 그리고 배경이 의미가 없는 배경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 고치셔야 될 것 같고, 내가 영상을 어저께인가 잠깐 두 편인가 대충 봤어요. 서치로. 호흡이 없어. 용어도 어려운 데다가 뭘 보여주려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런 인트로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이렇게 이거 움직이는 거 쓰지 마세요. 아싸리 그냥 픽스로 쓰세요. 이것도 그려지는 건 좋다 이거야. 한 번만 그리세요. 정신이 이쪽으로 쏠리잖아요. 산만한 시선이 분배해야 되잖아요. 이 자막만 떠 있으면 돼 그냥. 그리고 자막을 있잖아요. 이 자막은 검정은 상관이 없는데 이런 거는 배경이 복잡하잖아요. 지금 주식창 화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자간, 행간, 크기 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한번 만들면 그다음 계속 써먹기 때문에 처음 기반을 잘 잡으셔야 된다는 거야. 이런 건 이건 절대적인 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다는 의견을 제시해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염두를 큰 화면을 본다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 일반인들은 다 핸드폰을 보잖아.